오사카 대학에서 동물 행동학을 연구하는 유스케 니시다 교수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나뭇가지에 개구리가 걸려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때까치는 겨울을 나기 위해 먹이를 모아 나뭇가지 높이 걸어두는 것입니다. 유스케 교수에 의하면 수컷이 암컷을 유혹하고자 더 많은 먹이를 모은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일본에서는 이 먹잇감이 걸려있는 높이로 겨울의 적설량을 예측했다고 합니다. 작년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개구리를 보니 올해 큰 눈이 올 것이라고 합니다. 폭설은 누가 뭐래도 대비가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때까치는 이름은 까치에 들어가지만 까치와는 관련이 적습니다. 쥐, 뱀, 새, 곤충 등 육식을 하는 새로 나뭇가지의 먹이를 관통시키는 특이한 습성이 있습니다. 이들이 아껴둔 먹이는 일월에는 동이 난다고 하네요. 인간이 황태독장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라고나 할까요? 눈이 오고 있습니다. 먼저 강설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및 울릉도에 눈이 내리고 있으며 비구름은 점차 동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일단 저녁이 되면 눈은 점차 사그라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낮에 쌓인 눈이 저녁에 얼어서 빙판길이 될 염려가 크기 때문에 출근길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표면 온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영하 영 도에서 십 도 사이에 갇혀있는 형국입니다. 북서쪽의 러시아 지역의 기온은 영하 이십 도보다도 더 춥네요. 이곳의 찬바람의 세력이 거세어 해양의 따뜻한 기단을 밀어내는 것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찬 기단과 해양의 습기가 만나서 눈이 내리는 것이지요. 눈은 수증기가 얼어서 얼음이 된 것입니다. 셀시우스가 만들어낸 온도 체계에서는 영 도에서 얼음이 얼고 백 도에서 물이 끓지요. 매우 편리합니다. 즉, 상공의 어느 지점이 영 도가 되면 하늘에서 눈이 내리는 것이지요. 눈이 형성되려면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수증기, 낮은 온도, 응결액이 그것이지요. 이번에는 또 다른 레이더 예측 영상입니다. 역시 눈구름대는 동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확연히 관측됩니다. 일본에도 눈이 내리는 모습이 보이네요. 다만 서해 바다 쪽에 큰 눈이 올 것으로 예상되어 어민이나 낚시를 좋아하는 조사 여러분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미국도 한파로 난리입니다. 특히 동부 지역에는 거대한 눈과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미국의 동부 특히 오대호 주변은 겨울마다 폭설이 내리기로 유명합니다. 해외의 영상을 감상하시죠. 폭설이 쌓이고 안개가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군요.
자동차들은 눈 속에 파묻혀 버렸습니다.
All right, check this out.
이러한 상황에서 출근을 하는 것은 매우 힘들어 보이네요.
Look at these cars. These are not even cars, these are trucks. I mean, a lot of shoveling to do here in Bismarck. Wow. Look like. And I've actually seen more snowmobilers than I have vehicles once you get into the neighborhoods, which many still, like that street, and accessible by car. I mean, the snow here easily two feet, perhaps three feet. And until this gets plowed or this thaws, yeah, this car is swamped. I mean,
어느 철도역에서 청소년들이 눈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는 언제나 활기가 도는군요. 이건 심층적인 기상도입니다. H라고 씌워진 고기압의 이동과 색칠된 강수 및 적설 영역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일본은 역시나 많은 눈이 내리고 있군요. 일본은 차가운 시베리아 기단과 해양성 기후가 만날 수밖에 없는 지역이지요. 설경으로 유명한 관광지도 많은데요. 서양의 설경도 멋집니다.